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액트별로 추천하는 사냥터와 그리고 던전을 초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파밍 사냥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 저는 초반 챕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이템 파밍을 하는 것보다 레벨업을 빨리 하는 거에 주 목적을 두는 거를 추천을 해요. 왜냐면은 조디악을 빨리 올려서 던전을 밀고 더 높은 아이템을 끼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아이템 세팅 방법은 제 유튜브에 그 초보자 가이드에 보시면은 세팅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흰템이라도 자기 무기가 있어야지 매직으로 부여를 해가지고 에센스를 통해서 장비를 맞추는 게 주 목적일 텐데, 그거는 대장장이한테 사서 해도 돼요. 예, 그래서 나는 별로 거기에 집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물론 사냥해서 먹는 게 더 좋지만 어차피 잠깐 들리는 템이기 때문에 거기서 사서 쓰다가 버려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처음으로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은 던전 하나를 5분 이상 잡아요. 그냥 던전 하나를 5분 이상 돌고 그 다음에 마을 가서 초기화를 하는 식으로 쓰는데, 마을 가서 초기화할 때 귀환 주문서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캐릭터 선택을 통해서 다시 들어와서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waypoint까지 달려가야 되는데 이게 귀찮으신 분들도 있어. 그래갖고 그런 경우에는 여기 3선을 눌러서 게임 설정, 계정, 탈출하기를 눌러서 waypoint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탔던 포탈 쪽으로 이동을 해요. 여기에서 마을로 가서 초기화를 하는 방식을 저는 많이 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챔피언 파밍을 한다, 그런 레어 몬스터를 잡아서 파밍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파티를 만드셔가지고 파티 구역을 이동을 해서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파티 구역에서 돌고 파티 구역을 떠난 다음에 자기 던전을 다시 돌아서 초기화하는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던전을 두 개를 만드는 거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다시 파티 구역 이동을 해서 가도 돼요. 방법이 이렇게 다양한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캐릭터 탈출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이 굉장히 깁니다. 영상이 길기 때문에 제가 댓글로 액트별로 그 시간 타임라인을 적어 놓을게요. 그 타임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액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트 2부터 이제 사냥터 추천할 텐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액트 2는 지하수로 1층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쭉 올라가시면 돼요. 길이 되게 편합니다. 올라가면서 다 잡아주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길 설명을 빨리 하기 위해서 그냥 지나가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여기를 추천하는 이유가 길이 편해요. 길이 편하고 몬스터들이 많습니다. 몬스터들이 많은 편이라서 그냥 쭉 잡아서 이 친구도 잡아주고 쭉 내려와서 여기 금고 하나 있어요. 여기에도 금고가 있고 여기에 만약에 금고가 없었어. 그냥 쭉 돌아서 여기도 잡고 이렇게 쭉 도시면 돼요. 이렇게 크게 도세요. 제가 추천하는 루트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돌고 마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쪽까지. 이런 식으로 루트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겹쳤을 때 돌아가는데 액트 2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선택이 더 빠릅니다. 왜냐면은 그 시작 지점이 waypoint 바로 앞이라서 여러분들이 캐릭터 선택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환스크롤 쓰지 말고 캐릭터 선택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액트 3입니다. 액트 3는 제가 오염된 역병의 늪을 추천을 드려요. 오염된 역병의 늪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래로 쭉 돌아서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 싹 잡으면서 일로 쓱 내려가셔가지고 여기 챔피언 몹 잡아주고 쓱 내려가가지고 이 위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챔피언 몹 한 번 더 잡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쓱 가서 여기 빨간 지점까지 가신 다음에 초기하시면 됩니다. 이 빨간 보스까지 잡으시고 나오시면 돼요. 굉장히 길이 깔끔하죠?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파밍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액트 3도 캐릭터 선택을 하면 waypoint 앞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액트 3도 캐릭터 선택으로 초기화를 하시면 빠르게 초기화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액트 4입니다. 액트 4는 성스러운 미궁하고 순례자의 동굴 이 두 가지를 추천하는데, 순례자의 동굴 같은 경우에는 파밍이 주 목적이에요. 그냥 일로 쭉 가세요. 여기 바로 앞에 매직몹 나옵니다. 매직몹 잡아주세요. 잘 따라오셔야 돼. 매직몹 잡고 여기 이 필드의 보스 잡아주시고 위로 올라가 주세요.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그 희귀몹 있어요. 얘 잡아주시고 왼쪽으로 꺾어서 여기에서 또 매직몹을 잡아주세요. 매직몹을 잡아주시고 여기 아랫길로 오면은 또 희귀몹이 있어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만 잡으세요. 여기까지 잡고 초기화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주목적이 파밍을 메인으로 두는 거지 레벨업을 목적으로 두는 곳이 아니에요. 레벨업을 위해서는 별로 이 던전은 좋은 던전이라고 하긴 좀 애매합니다. 방금 잡았던 매직몹까지 간 다음에 나오시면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선택을 했었을 때 waypoint하고 굉장히 먼 곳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캐릭터 선택보다 캐릭터 탈출하기로 하는 게 저는 좀 더 좋아 보여요. 물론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 이것조차 귀찮을 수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걸어오는 게 귀찮다. 그러면 캐릭터 탈출하기로 탈출하셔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성스러운 미궁입니다. 성스러운 미궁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레벨업이 좋아요. 레벨업이 좋아서 저는 순례자보다는 성스러운 미궁을 더 추천하는 바야. 성스러운 미궁은요, 이렇게 쓱 올라가세요. 몬스터 분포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로 가주세요. 여기로 가서 이 조련사를 잡아주세요. 조련사를 잡으셨으면 여기 위쪽에 바로 또 이제 희귀몹이 있어요. 얘 잡아주고 바로 밑에 또 매직몹이 있어요. 얘도 잡아주시고요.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아래로 내려가면서 계속 쭉 잡아주세요. 잡몹들 다 잡아주고 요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주세요. 오른쪽으로 꺾어서 잡아주시고 잡몹들 싹 다 잡아주세요. 그럼 여기에 또 희귀몹이 있어요. 이 희귀몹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주세요. 여기도 다 잡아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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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직선으로 가서 여기 매직몹 또 있어요. 네. 이 길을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가는 루트로 이렇게 해서 위로 가서 이쪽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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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또 매직몹이 있어요. 네, 이 매직몹까지 잡고 여기 위로 가셔서 여기 잡몹을 잡잖아요. 여기에 금고가 가끔씩 있어요. 네, 이쪽도 한번 지나가면서 봐주세요. 그러면 이 위길로 오면은 이제 이 감염체, 여기 희귀몹 한 마리 더 있어요. 여기까지 잡으시고 초기하시면 됩니다. 네, 이 루트로 와서 이 위는 잡몹들이에요. 뭐 여기까지 잡고 가셔도 상관은 없어. 이거는 뭐 취향 문제지. 근데 저는 저 희귀몹까지 잡고 초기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이 위쪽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방금 그 희귀몹까지 잡고 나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액트 5입니다. 액트 5 같은 경우에는 얘는 좀 달라요. 얘는 그 아이템 파밍보다는 레벨업이 완전히 주목적이라고 할 정도로 몬스터만 많은 맵이에요. 이 루트는 일단 그냥 진짜 레벨업이 주목적이고 템은 덤입니다. 레벨을 많이 올리고 액트 6를 가는 게 여러분들이 정신건강에 좋아요. 액트 6부터는 여러분들이 조디악 초기화도 안 돼서 실험도 좀 많이 하고 가는 걸 내가 권장을 해. 나는 바로 올라왔는데 조금 후회를 했어요. 근데 여기 이 은빛 서리 계곡을 가면요, 몹이 정말 많아요.
액트 5가 정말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일단은 캐릭터 선택을 하면은 waypoint랑 엄청 멀어요. 이게 1번이고요. 두 번째는 맵 자체에 몬스터들 상태가 구려요. 예, 은빛 서리 계곡 말고 그냥 이 여기 있는 이 맵들 있잖아. 다른 맵들 나오는 몬스터들 구조가 쓰레기야. 그래서 액트 5에서 나는 파밍하는 것 자체를 별로 추천을 안 해. 그래서 레벨업을 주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쓱 잡아주세요. 여기 보면은 몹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루트가 있는데 이 아래쪽으로 가는 길이랑 이 오른쪽 5시 방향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나는 5시 방향을 추천을 해. 5시 방향으로 그냥 쭉 가서 여기 중간에서 매직 한번 만나고 위로 올라가서 몹들 많이 몰려있으니까 잡아주고요. 여기도 몹 잡아주고 여기에서 그냥 보스 잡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는 무조건 캐릭터 탈출을 해야 돼. 계정에서 선택이 아니라 탈출하기를 해야 돼. 캐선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태어나요. waypoint가 어딨냐면은 <laughs> waypoint 저기 있어. 저기. 이렇게 해서 waypoint를 밟아야 돼요. 굉장히 멉니다. 그래서 저는 탈출하기를 추천을 한다. 여기까지가 액트 5였고요. 액트 6부터는 여러분들이 꿈의 파밍 장소들이 몇 개 있어요. 물론 내 기준이야. 액트 6를 가면은 이 파괴된 성벽이란 곳이 있어요. 이곳이 굉장히 파밍하기가 좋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룬 업그라는 템을 많이 먹고 올라왔어요. 여기서 파밍하기가 좋아가지고. 맵 구조가 굉장히 편해요. 위로 올라가서 여기 매직몹 잡아주시고요. 계단 위로 올라가 주세요. 계단 위로 올라가서 요 위쪽 잡몹들 잡아주고 아래로 쭉 내려와서 다 잡아주고 쭉 잡아주세요. 여기는요, 여러분들이 한 바퀴를 돌면은 5분이 됩니다. 그래서 탈출하기로 그냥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잡아주시고 아래로 그냥 쭉 가주세요. 그 다음에 계단 밟고 내려오고요. 여기 잡고 왼쪽 계단으로 빠져주세요. 그럼 여기 또 몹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구석으로 올라가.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희귀몹 잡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다 잡아서 그냥 끝까지 올라가면 돼. 잡으면서 계속 올라가. 그리고 여기 보면은 금고가 있는데 방금 제가 말한 루트에 대부분 금고를 만나요. 가끔씩 이렇게 이쪽에 금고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먹고 가실 분들만 먹고 가세요. 나는 이런 경우에는 그냥 금고를 버리는 편이야. 그렇게 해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몹도 많고 맵 구조도 좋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다시 유턴을 한다거나 이런 거 자체가 손해라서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면 돼. 여기까지 돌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선택을 하면 이쪽으로 태어나는데 거리가 꽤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한 바퀴를 쭉 돌았잖아. 바로 waypoint를 밟고 마을로 가도 되고요. 탈출하기를 통해서 마을을 가도 됩니다. 저는 저기에서 레벨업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파밍 장소에서 굉장히 좋은 파밍 장소였어. 다음은 액트 7입니다. 액트 7은 은밀한 동굴하고 버려진 야영지가 있어요. 은밀한 동굴 같은 경우에는 보스가 바보예요. 네. 보스가 바보입니다. 여기 빨간 보스 있잖아. 얘가 좀 바보야. 그래서 여기 좀 괜찮아. 근데 만약에 돌 거면 어떻게 도냐? 아랫길로 안 가고요. 윗길로 갑니다. 윗길로 가서 여기 잡아주세요. 이렇게 쓱 잡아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 희귀몹 잡아주고, 방금 전에 왼쪽으로 간 이유는 저쪽에 매직몹이 종종 있어요. 여기도 잡아주고, 이 뒤쪽 잡아주고, 아래로 내려와서 또 잡아주고, 여기도 잡아주고, 이 아랫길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아래로 안 가고 위로 올라갑니다. 네. 위로 올라가서 희귀몹 잡아주고 왼쪽으로 가고, 쭉 잡고 여기 금고 나왔네요. 가는 길에 금고 있으면 까주고 없으면 그냥 무시해요. 이렇게 올라가서 얘까지 잡으면 돼요. 얘가 바보라 했잖아. 얘가 무슨 뜻이냐면 그냥 바보야 진짜. 여기까지 잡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waypoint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서 캐릭터 선택으로 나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맨 처음 마을하고 똑같은 데거든. 그래서 이 은밀한 동굴이 파밍이 괜찮고요. 그 다음은 버려진 야영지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파밍 방식이 좀 다릅니다. 여기는 윗길하고 아랫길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맵은 전부 다 도는 생각으로 돌았습니다. 어떻게 도냐면 아랫길로 가요. 아랫길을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그냥 다 잡으면서 가는 거야. 여기 다 잡고 이쪽에 몬스터 있으니까 이거 빼주고 빼서 다 같이 모아서 잡으세요. 이렇게 잡잖아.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져요. 저 아랫길로 안 내려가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 애들까지 싹 다 잡아줍니다. 네, 싹 다 잡아요. 여기서 잡았잖아. 여기에서 그냥 탈출하기를 쓰는 거야. 여기 탈출하기를 쓰고 여기에서 다시 위를 갑니다. 예, 윗길을 전부 가요. 이거를 해서 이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를 다 잡고 나오면요, 여러분들이 5분이 지나 있어요. 예, 5분이 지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캐릭터 선택한 다음에 waypoint 밟고 초기화하고 다시 아랫길로 가시면 돼요. 예, 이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좀 취향이야. 버려진 야영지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 몹은 많은데 그 보스가 좀 불편합니다. 예, 보스 아까 전에 그 빨간 보스 있잖아. 걔가 좀 잡기가 좀 힘들어. 은밀한 동굴보다는 힘든 편이야. 다음은 액트 8입니다. 액트 8은 제가 추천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될 것 같아. 처음으로 잿빛 진흙숲, 그 다음에 잿빛 그늘늪, 그 다음 어둠 달빛 통로, 이렇게 추천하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냥 돌면은 아 좋구나 할 곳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굳이 설명을 안 해줘도 돼. 이 세 군데는 여러분들이 아이템 레벨 보고 가면 됩니다. 레벨이 좀 애매하다, 내가 아직 이쪽까지 밀긴 좀 힘들다, 이런 분들 잿빛 진흙숲. 내가 좀 레벨이 높다, 그늘 늪. 내가 액트 9이다, 파밍할 곳이 없다, 어둠 달빛 통로. 액트 9은요 파밍을 추천을 안 해요. 액트 9이 제가 생각했었을 때 제일 구데기 맵이에요. 그래서 추천을 안 해서 액트 8에서 파밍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액트 9에서 만약에 파밍을 할 거다 그러면은 글라치족 후방기지가 그나마 낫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스 잡는 쪽으로 가서 초기화하는 건데 액트 9은 별로 추천을 안 해요. 맵이 별로야. 그래서 만약에 파밍을 할 거면 어둠 달빛 통로를 좀 추천을 하고요. 액트 10 같은 경우에는 제가 끝까지 밀지를 못했어요. 근데 액트 10에 초반부에 굉장히 괜찮은 파밍 사냥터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그 액트 10을 넣은 겁니다. 여기가 굉장히 좋아.
이 시린바람 경작지라는 곳이 이 왼쪽으로 가서 위로 올라와가지고 이 빨간 몹 잡고 초기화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5분이야. 5분 지나 있어. 여기 몹이 너무 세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가 그래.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서 위로 이렇게 돌면은 여기 빨간 몹 있는 데가 나와요. 이 빨간 몹까지 잡고 초기화하는 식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쪽에 금고도 있어요. 대부분. 이 가는 길에 금고가 있거나 이 빨간 몹 있는 쪽에 금고가 있거나 그러기 때문에 여기가 정말 베스트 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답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곳을 돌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나름 돌면서 괜찮다. 그리고 나는 액트 5까지는 따로 파밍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직접 돌아보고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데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